간만이라 어색해. 자, 볼게요. 개념 원리 지금 오늘 처음 나가는 거죠. 중학교 3학년 처음 단원에서요.
이거예요.
제일 먼저 나가는 거. 정말 제일 중요합니다. 말을 못 알아들으면 제일 못 알아들어요. 계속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울 게 내가 이사가 아까 전에 수업할까 했는데 잠깐 기다린 거 오늘 이 수업을 못 들으면 너 앞으로 하나도 못 알아들어. 지금 잘 기억하세요. 잘 기억해야 돼요. 너 그렇게 하다 내가 발로 날라차기로. 자, 개념 원리 펼치라 했는데 개새끼 펼쳐요.
펼쳤는데.
첫 페이지를 펼칩니다. 몇 페이지냐면요. 10페이지를 펼칩니다. 아니, 10페이지가 아니다. 오케이. 넌 왜 울었냐? 책 들고?
아, 내 말이야. 책이 왜 이래.
자, 8페이지를 펼칩니다. 자, 오늘 진짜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요. 반드시 기억해야 돼. 지금 이거 놓치면 앞으로 계속 힘들어. 오늘 제곱근이라는 걸 처음 배울 거야. 야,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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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야 돼. 아저씨 빨리 봐. 알겠지?
아이씨.
응, 봐요. 제곱근이라는 건 어떤 걸 말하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볼게요. 자, 말을 제일 먼저 딱 시작할 수 있는 거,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거, 9의 제곱근은 과연 무엇일까?
3.
라는 말에 대해서 저 찐따는 3이라고 얘기하죠. 쟨 찐따예요. 자, 볼게요.
루트 아니에요?
어? 찐따는 버리고요. 자, 제곱근은요.
씨.
뭐를 제곱근이라고 하냐면 이걸 잘 보세요. 9의 제곱근이라는 건 이런 뜻이에요. 나도 뭔지 모르는 숫자 들어와. 이거를 제곱했더니 뭐가 된다는 겁니까?
9.
9가 되는 겁니다.
아.
이런 걸 바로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더 넘어가서 다른 것도 좀 배울 거긴 하지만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 내용입니다. 자, 봐요. 말의 위치를 잘 봐요. 말의 위치를. 자, 9의 제곱근이라고 써 있어요. 위치 잘 봐. 그랬을 때 9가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는 거야.
뒤로 가요. 그럼 제곱근이 앞이죠.
그렇지. 아니. 이게 될 수 있는 값이 이 네모야. 9의 제곱근은 네모라고 표시할 건데 그 네모에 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자, 아까 저 찐따가 말한 3 어때요? 3을 제곱하면, 그렇죠.
마이너스 3.
3하고 마이너스 3을 우리는 뭐라고 배우냐면 9의 제곱근이라고 배울 겁니다. 됐어요? 알아들었어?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오늘 처음 배우게 될 제곱근이라는 내용이에요. 오케이? 자, 그런데 얘랑 얘 두 개가 더럽게 헷갈립니다. 봐요. 뭐가 헷갈리냐면요. 제곱근 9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거는 3을 뜻해요. 오케이? 맞아.
오케이. 말장난에 지금 놀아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먼저 이번 시간에 지금 바로 이게 앞으로 계속 쓰일 거니까 이거 구분 못하면 끝장이에요. 이제 뒤로 넘어가면 뭘 해볼 수가 없어. 지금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차근차근 설명을 해볼게. 잘 봐봐. 도대체 제곱근이라는 건 무슨 말을 뜻하는 걸까? 라는 겁니다. 보세요. 우리 근이라는 건 되게 많이 들어봤지. 근이라는 건 되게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맞아? 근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이거의 근은 얼마일까?
근이 뭐예요?
근, 해, 근, 해 이런 것들.
어,
자, 여기에 근은 얼마야? X는 2지.
이지.
2. 돼?
네.
지금 돼? 공부를 잘하는 첫 번째, 손에 턱에 손을 대지 않는다. 오케이?
아, 졸려.
졸리면 거울, 아이고. 자, 아니야.
<laughs> 뭐라고요?
<laughs>
나 이해했어.
아, 나 진짜 짜증나네. 나도 이랬으니까 그런 거지.
자, 볼게요.
왜 안 들어요?
아니야, 그걸 장난치지 마. 이거 되게 중요해. 여기서 놓치면 이제 앞으로 계속 못 알아들어. 자, 봐요. 근, 해, 의미하는 바가 뭐냐고. 이런 걸 말한다고. 그러니까 잘 봐봐. 여기서의 근, 해는 뭐야? X는 2야. 됐어? 돼?
G.
자, 이상이다. 자, 9의 제곱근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
아,
제곱해서 되는 근이라는 뜻입니다. 제곱근이라는 말 뜻이요. X를 제곱해서 9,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을 의미해요. 이게 바로 제곱근입니다. 됐어요? 알겠어? 자, 그러면 제곱근 근은
81 아니에요?
위치를 잘 보라 그랬죠, 내가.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건 뭐냐면 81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9가 나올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네가 말하는 81은요 9의 제곱입니다. 우리는 제곱돼서 생겨질 수 있는 숫자에 대한 값을 찾는 거예요. 제곱근. 이거 구분할 수 있어? 조금 더 해볼게. 자, 이 두 가지가 우리가 구분해야 될 오늘 제일 중요한 미션이에요. 이거를 제대로 공부를 못 해두면 이제 뒤로 넘어가면 감당 안 돼요. 지금 정확하게 봐둬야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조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자, 4의 제곱근은 뭐라고 쓸까요? 4의 제곱근은
2,
2,
그렇게만 대답하면 안 됩니다.
2랑 마이너스 2?
그렇지. 이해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배운 사람들이니까 4의 제곱근 나오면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7,
됐습니까? 이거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오케이? 이해돼? 자, 그런데 성규만 돼?
음, 네.
손 줄 알았어요. 음메 이러길래. 자, 제곱근 4는 뭘까요? 제곱근 4는 뭡니까?
2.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제곱근 9, 제곱근 4는 뭐냐면 이렇게 제곱해서 나올 수 있는 숫자 중에 어떤 값? 양수값을 말합니다. 왜냐면 봐봐. 우리 3이라는 숫자를 할 때 양의 제곱, 양수 3 이렇게 하지 않지. 그냥 3이라고 하지. 하지만 마이너스 3을 할 때는 마이너스를 안 넣으면 의미가 달라지지. 그러면 선생님, 제곱근 9는요 3을 표시한다고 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3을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있습니까? 있습니다. 이 음의 제곱근 9입니다. 오케이?
아, 그렇게 쓰면,
그러면 의미하는 바가 마이너스 3이에요.
음,
오케이?
네.
알아?
아하.
아,
양키 새끼네. 이 새끼가 필리핀에서 봤던 영어 쓰는 새끼야? 여기 있어. 자, 야, 이사! 돼, 여기까지?
그러니까 뭘,
제일? 어? 다 알겠어?
네.
알아듣니? 자, 조금 신기한 걸 또 배우긴 할 거예요. 일단 쳐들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알겠어요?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제곱근이 제곱해서 되는 근, 어떤 거를 제곱해야 9가 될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제 결론을 내릴게요. 자, 이거를 토대로 이 결론을 잘 지어 놓으면 이제 앞으로 못 맞출 수 있는 게 없어요. 봐요. 그러면 A의 제곱근은 뭐라고 표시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플러스 마이너스 A.
어?
플러스 마이너스 A.
그럼 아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9 쓰지 그랬어.
어? 루트 A.
얘는 얘를 쓰듯이 얘 아까 전에 어떻게 썼었어? 여기다가 요렇게 썼지. 맞아? 똑같아요.
X제곱.
어허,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 x를 못 구하겠는데요? 아직은 못 구해도 괜찮아요. 곧 배우게 될 겁니다. 알겠어요? 지금 됐습니까?
저기 A의 제곱 근이의 제곱은이요.
아,
개새끼야, 다른데? 다른데? 극인데?
아니, 좀 쌤 글씨가 이상해서 그래요.
제곱근. 천재라 그래. 쏘리. 자, 알겠어요?
네, 네.
지금 이렇게 결론입니다. 이것만 안다면요, 이제 앞으로의 문제는 다 풀어나가는데 문제 없어요. 오늘 지금 이 순간 바로 외워야 될 게 이 두 가지예요. 오케이? 뭐의 제곱근이냐 아니면 제곱근 머식이냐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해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나는 뛰어난 선생이니 무언가를 가르쳐 주겠다. 나를 보세요. 뭐가 되냐면요. 자, 여기서 이걸 공부하는데, 아, 일단 먼저 좀 풀고 갈까? 싫은데? 자, 농담이야.
아싸, 안 한다.
미안해. 10페이지 봅니다. 미안해. 쳐다보지 마.
안 쳐다봤어.
요즘 가정 스트레스가 말이 아니야. 그래서 그래. 자,
저는요.
1번을 먼저 볼게요. 1번에 1번을 한번, 자, 봐봐. 자, 봐봐. 이렇게만 설명하고 지금 접을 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x제곱은 얼마입니까? 1이죠. 자, 이 말을 이런 식으로 멋지게 표현을 해보면 뭐라고 쓰면 됩니까? 1의 제곱근이라고 표시를 하면 되겠죠.
제곱.
됐습니까?
네.
뭐라고 했어요 내가?
1의 제곱근.
2라고 표시를 하면 됩니다. 얘를요 어떻게 쓴다? 1의 제곱근이라고 표시를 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뭡니까? x제곱은 1 되는 거. x는 뭐뭐 있어요?
1이랑 마이너스 1?
그렇지. 그걸 한꺼번에 있어 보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고 써주면 답이 돼요.
플러스
이렇게 써도 돼. 존나 찐따 같지 근데. 봐봐. 이렇게 쓰는 게 어때? 존나 있어 보이지 않냐? 오케이? 왜 더 별로 뭔 새끼야? 들었어. <laughs> 네 마음을 읽었어.
왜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성겹 이거 알겠어요?
네.
오케이. 이준이가 알겠어? 그치? 너는 선행학습자니까. 그치? 내 기억으로 너는 2차 방정식까지 끝낸 걸로 기억나, 이 새끼야.
3학년 건 3학년 건 너무 헷갈려. 근데 너무 헷갈린다고요.
이제 해결하면 돼요. 오케이? 됐어? 됐어?
아무 말.
도라이년. 뭐지 이 도라이년은? 어이, 통통 됐어?
에?
어이씨, 멀쩡한 새끼 없어, 이 씨발! 자, 볼게요. 넌 제일 이상해, 이 새끼야. 머리 희끗 봐. 자, 이거 알겠습니까? 다음 거요. 그러면 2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2번은 어떻게 됩니까?
아직도 안 했어요.
x제곱은 25니까 x는
아직도 안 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이 새끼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5인데 어느 걸 다 안 했어.
아, 이거 다 한 거 아니에요?
지금 2번 풀고 있어. 이 또 이 새끼 더 이상한 새끼가 나타났어.
아,
New hero네. 도라이. 자, 볼게요.
아싸 내려갔다.
오케이. 자, 봅니다. 거기에 1번에 2번은요. x제곱은 25니까 x는 뭐라고 쓰면 될까?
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5라고 쓰면 되겠죠. 얘도 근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뭘까요? 25의 제곱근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거 볼게요. 3번 볼게요. x제곱은 마이너스 36. 잘 봐요. 선생님이랑 내기를 하나 합시다. 나 봐봐. 통통.
예?
지금 내가 지금 내 물음에 답하시오. 어떤 숫자를 제곱했더니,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두 번 곱했더니, 똑같은 숫자를 두 번 곱했더니 마이너스 36이 나오는 숫자는 어떤 것이 있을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오케이. 자, 마이너스 6을 두 번 곱하면
그냥 30, 아니야?
36이 그냥 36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숫자를 두 번 곱해야 3, 아니요, 똑같은 숫자 두 번.
양수 음수를 곱.
어떻게 해야 돼?
에?
그런 게 있어, 없어?
없지 않아요?
없어.
그걸 우린 뭐라고 하냐? 그런 숫자를 생각이라도 해본 거야. 심심하잖아. 그잖아.
왜? 심심하다고.
아니야, 그거 무리수.
아니요?
진짜 새끼. 자, 봐요.
<laughs> 찐따네.
이거죠. 자, 봐요. 마이너스 36이라는 x제곱은 마이너스 36이라는 숫자는요, 숫자가 없어요.
그럼 뭐예요?
오케이?
0이에요?
아니요. 이건 우리는 상상의 수다, 가상의 수다 라고 해서 허수라고 나중에 배울 거예요.
X? 응.
허.
뭐라고 해야 돼, 여기다?
그러면 얘는 없다라고 쓰시면 돼요. 오케이?
노답.
알겠어요?
이렇게 쓰려고 그랬는데.
여기까지 됐습니까? 선생님 말한 거 다 알아들었어요?
네.
다 알아들었습니까? 오케이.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숫자는 없다. 솔직하게 말하면 있어요. 나중에 로켓 쏠 때 나옵니다. 복소수라고요. 오케이? 야, 알아들으면 알고 모르면 몰라도 돼요. 야, 이거 있잖아. 어떤 숫자가 이런 게 있냐면 6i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건 imaginary number, 허수가 그러니까 가상의 수, 상상의 수라는 i, imaginary의 약자 i입니다. 앞자. 6i라는 건 실제로 제곱하면 마이너스 36 나와요. 학교 선생님이 혹시나 이거 물어보면요, 니네는 큰 소리로 6i요 라고 대답하세요. 오케이?
어.
선생님 뭐라고 할까요?
네. 넌 어디까지 배웠니? 이러면 당신 상상 이상.
당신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입니다.
그 이상 이렇게 대답하세요. 자, 혹시 음수를 제곱해서 음수 이런 개새 이거 봐야 돼. 음수를 제곱, 그러니까 이런 씨발 말이 꺾기 역기하다.
어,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자, 애 떨어졌네. 자, 봐요.
뭐라고요?
아, 야. 자, 어떤 숫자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36이 나오는 건 없습니다. 마이너스 따위는 절대 나올 수 없어요. 알겠죠? 그게 중학교 범위고요. 학교 선생님이 혹시나 물어본다면 I, 6i라고 대답하세요. 또 그러면 학교 선생님의 예상 질문 이런 거 나오면요. 뭐냐면요. X는요 2i입니다. 오케이?
EI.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대답하시면 뭐 플러스 1점이라도 주지 않을까. 한번 희망이라도 해봐요.
별점이라고 할 것 같아.
오케이?
그런 거 안 줍니다.
그런 거 이제 없어요.
하는데, 그.
수행평가 점수 없어. 태도 점수에서 플러스 1점을 해주지 않을까.
맞아, 태도 점수.
아니, 원래,
태도 점수 있어.
이사가 태도 점수.
원래 총점으로 주는데 거기서 깎아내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한번 안 깎아주지 않을까.
아.
아,
선생님은 일단 그러면 플러스 1점 이러면 keeping 이렇게. 알겠지? 일단 한번 살려달라고. 알겠지?
이사가 가장 많이 깎인 태도 점수.
오케이. 자, 학생을 유지하고 있는 게 신기한 거예요. 자, 우리는 근데 기억해두기를 뭐라고 기억해둡니까? 어떤 숫자를 제곱 두 번 곱해서 음수가 나오는 숫자는 없다. 기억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다음 거 봅니다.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문제요. 세 번째 문제를 보면 이렇게 없다라고 답을 쓰고요. 4번을 볼게요. 1번에 4번입니다. 1번에 4번은 답이 뭘까요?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그렇지. 역시 찐따.
우와.
자, 됐습니까? 다 4번, 5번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0.1?
오케이. 야, 있잖아.
우와.
혹시 이거 알고 있어? 0.01은요. 얼마입니까? 우리는 반가운 친구 100분의 1이죠. 맞아요? 100분의 1 맞습니까?
네.
뭐를 곱해야 100분의 1 나오니?
10분의 1을 두 번.
10분의 1 두 번 곱하면 되지. 근데 우리 10분의 1은 뭐라고 표시할 수 있냐?
0.1.
오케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기억해 두세요. 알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요. 자, 다음 거요. 자, 6번을 보면요. 오, 이거 반갑네. 야, x제곱이 얼마야? 0.16이지. 맞나? x제곱이 0.16이야. 얘도 그러면 한번 저런 식으로 예쁘게 한번 표현해볼까? 0.16의 제곱근이라고 쓰면 얘가 되는 거죠.
네.
이상 내 말 지금 알아들었어?
네.
내가 뭐라 그랬어?
아니 0.16의 제곱근을 구해야 네.
그러면 이렇게 표현돼. 그러면 x는 잘 봐요. 얘는 100분의 16입니다. 됐어요?
네.
그럼 얼마네? 10분의 4씩이죠. 그러니까 0.4씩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0.
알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0.4.
그렇지. 됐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날로 먹었어요. 됐죠? 자, 그러면요. 이제 <clears throat> 그 바로 두 번째 걸 한번 풀어볼게요. 바로 2번, 그 큰 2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0을 제곱하면 얼마야?
100.
100이므로 마이너스 10은 100의 제곱근이다. 맞습니까?
네.
자, 봐요. 여기서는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봐요. 잠깐 선생님 봐. 나 지금 중요한 얘기 한다잉. 야, 나중에 진짜로 학교 가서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애들 잘 이렇게 이해 못하고 있어요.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확신을 할 수 있냐면 니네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면 첫 번째 두 번째 단원이 얘입니다. 이거 한 번 더 나와요. 하지만 조금 더 꼬여서요. 오케이?
어떡해.
여기서는 제곱근까지밖에 배우지 않지만 그때 가면 세제곱근, 네제곱근, 다섯제곱근까지 배웁니다. 근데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
네.
하지만 지금 하나 확실한 건 A의 제곱근은 X제곱은 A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고요. 알겠어요?
네.
자, 내가 지금 설명하고 싶은 건 얘입니다. 잘 봐요. 9의 제곱근은 x제곱은 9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맞습니까? 오케이? 근데 제곱근 9는 내가 뭐라 그랬어 지금? 제곱근 9는 3이라고 했지.
3.
자, 제곱근 9는 9의 제곱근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야. 맞아 틀려?
맞죠.
내가 지금 말한 거 알아들었어?
네.
어? 이상 너 진짜 알아들었어? 성겸아 너 이거 알아들었어?
네.
오늘 수업이 제일 중요해요. 앞으로 한 3주 가까이 이것만 계속 쓸 겁니다. 단원이 니네 지금 저 중학교 3학년 첫 번째 단원이 이거 꽤 많아요. 이거 조금만 제대로 지금 수업만 잘 들어도 한 3주 편해요. 알겠어요? 잘 기억해 두세요. 볼게요. 자, 9의 제곱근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인 걸 우리가 알았단 말이야. 제곱근 9는? 제곱근 9는 뭐야?
3.
3.
3. 이거는 이거 9의 제곱근 중에 한 숫자야.
네.
맞아 틀려?
네, 맞아요.
이 말 알아듣겠어? 그러면 지금 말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마이너스 10을 제곱하면 뭐가 돼?
100.
100이지. 맞아? 그러면 100의 제곱근은 얼마야?
10. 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10.
10 또는 마이너스 10이지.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말 쓰듯이 마이너스 10은 100의 제곱근 중 하나이다. 맞습니까? 100의 제곱근이 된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됐어 안 됐어? 이거 알아들었어?
네.
익주 너 알아들었어? 너 건성건성 듣다가 진짜 한 3주 고생한다잉.
아니에요.
진짜. 이삭 알아들었어?
네.
진짜 은성아 알아들었니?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성겸아 꺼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성겸아 알아들었어?
네.
오케이. 꼭 알아들어야 해요. 진짜 꼭 알아들어야 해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내용. 이걸 그냥 건성건성 문제 풀고 넘어가면 이런 건지 몰라요. 자, 제곱근 9의 하나, 제곱근 9는 9의 제곱근 중 한 근이야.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다음 거 봅니다. 또.
자, 제곱하여 144가 되는 숫자는 뭐하고 뭡니까?
12 마이너스 12.
그렇죠. 12하고 마이너스 12이다 입니다. 알겠어요? 야, 있잖아. 세 번째 문제는 그럼 너무 쉬워요. 야,
플러스 마이너스 0이 돼요?
0의 제곱근은 0.
아니요, 0 하나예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0의 제곱근은 x제곱은 0이잖아. 그걸 만족하는 x는 0밖에 없습니다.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에요?
그렇죠.
마이너스 9의 제곱.
마이너스, 잠깐만요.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래요.
없다.
자, 지금 봐요. 0의 제곱근은
0.
0이다죠.
네.
자, 근데 아까 전에 우리 했었잖아. 마이너스 36의 제곱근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지.
아,
왜냐면 제곱해서 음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냐고. 없다고. 사실은 있어. 3i. 여튼 근데 9의 아니 근데 이거 기억하면 안 돼.
개 나쁘네.
마이너스 9의 제곱근은
할 것 같아, 뭔가. 마이너스 없다.
플러스 마이너스 3?
있어요?
아니죠. 없다고요.
아니요.
뭐 하면서
3아이요.
안 돼요. 안 돼요.
3i, 3i, 3i.
안 돼요. 학교
3아이요.
3i 3i.
아, 진짜래?
Imaginary.
3i.
애들아.
오히려 그런 게 가장 생각이 잘 나요.
Imaginary.
서술형에 쓰면 안 돼. 알겠지?
쓰면 틀려요?
그러니까 보통 문제를 줄 때는요, 항상 실수 범위 내에서라고 답을 줘요.
틀리지.
아, 문제를 줘요.
음.
근데 내가 말한 건 허수잖아요.
없으면
Imaginary.
그런 거 하지 마요. <laughs> 학교 선생님 네 멱살 잡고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너 뭐하는 놈이야?
자, 마이너스 9의 제곱근은 없답니다. 자, 이렇게 세 문제가 있죠. 근데 있잖아, 니네 혹시 문제집을 만들 때 막 설렁설렁 만들 것 같지?
아니요.
의미가 있다. 잘 봐라. 왜 여기서 마이너스 10의 제곱근의 100에 대해서 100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0 두 개지. 맞아? 자, 봐요. 100의 제곱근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10이지.
네.
얘는 0이고 얘는 없다고. <clears throat> 그치? 잘 봐. A의 제곱근은 x제곱은 A라고 표시를 한다고 했지. 이 중에 10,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내가 지금 문제를 낚아볼게. 한번 대답해봐요. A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맞아 틀려? 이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
그거 나한테 맞아요.
틀려요?
나한테 맞아. Flying knee kick 봤냐? Flying knee kick.
틀려요.
틀려요. 왜요? 야 봐봐. 얘는 두 개 맞지? 얘 두 개 맞지? 얘는 한 개잖아.
아,
아, 그러네.
얘는 몇 개고?
A가 뭔지 모르니까.
없잖아. 제일 많이 낚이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누가 제 영어 좀 가르쳐줘라. 저 말밖에 모르나 봐. 오케이 이런 거. 이거 반드시 기억해 둡니다. 알겠죠? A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틀려요. A의 제곱근은 두 개 또는 한 개 또는 0개입니다. 몇 개인지 몰라요. 오케이? 상황에 따라 달라요. 하지만 자, 이걸 가르쳐 놓으면 학교 가잖아. 그럼 애들이 시험에 무슨 짓거리를 하고 오냐면, 잘 봐. 앞에 요게 써있어. A가 뭐보다 크대?
0보다 크대요.
A가 0보다 큰데 학교 가면 이 짓거리 한다고요. A가 0보다 큰 상태에서 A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이젠 맞아요. 오케이?
아, 그래.
이제는 맞습니다.
음수가 아니니까.
0 또는 음수가 아니잖아. 근데 가서 이거 가르쳐놓고 이거 다 빼고 이거 가르쳐놓으면 5, 5, 5.
1은요?
뭐가?
아, 아니구나.
병신.
마이너스 1구나. 우와.
오케이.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낚여요. 겁나 열심히 낚여서 돌아옵니다.
<laughs> 그러면 어떡해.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반드시 있어서 꼭 이걸 골라와.
아, 맞아. 그러겠네요.
답은 이거래. 오케이. 꼭 기억하세요. 오케이. 이거 틀릴 만한 문제로 설명을 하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지금 진짜 기본기예요. 근데 이게 앞으로 한 3주간 영향 미칠 겁니다. 집에 가서 다시 보셔요. 나 이거 오늘 바로 올릴 거니까 꼭 다시 보세요. 너네 목요일날 내일 안 오는데 니네 이거 안 봐오면 죽여버릴 겁니다. 알겠죠? Flying knee kick.
가입도 안 했어요.
뭐를? 넌 꺼져. 넌 꺼져도 돼. 이 입장.
아씨.
넌 고등학교 때나 가입해라. 그때쯤 그 전까지는 너가 해놓은 걸로 밀어붙일 수 있어. 오케이. 아니, 그 전까지는 돼.
아, <laughs>
그 전까지는 할 수 있어, 너. 됐어? 다 알겠어요? 오케이. 봅니다. 틀릴만한 거. 요거 틀려서 꼭 틀려오세요.
네.
오케이. 근데 내가 또 기분 좋잖아. 그치?
칭찬해줘요.
내년에 매년 틀린 애가 꼭 존재하는데 역시 틀렸다고. 뭐야 이 새끼. 네가 틀리려고? 오케이.
아,
빨리 닦아요.
진짜 바보 같아.
바보 아니야?
<laughs> 맞아, 그건 그래.
니네가 모르는 게 있어.
근데 이게 뭐예요?
어느 거?
이거.
그거? 먹는 거. 젤리 아니야?
<laughs> 먹는 거 아닌데.
뭘 몰라요?
먹는 거.
어, 그렇구나.
자, 봅니다. 자, 다음 거요. 지금 이제 다른 거. 자, 여기까지가 다시 앞으로 넘겨도 돼요. 지금 1번에 설명을 한 거예요. 제곱근이란 이런 걸 제곱근이라고 한다.
아, 이거밖에 안 했어요, 지금. 와.
아니야, 한 2단원, 2단원밖에 안 돼요.
이게 끝이에요?
거의?
음.
근데 왜냐면 내가 그때그때 설명한 것들이 좀 많아서 애들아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 이거 오늘 이거 하나 딸랑이면서 이거 모르면 목졸라 죽어. 목졸라 죽일 거야. 아니면 비행기 날릴 때 선 하나 빼놓을 거야. 추락하라고. 본인들 비행기 생겼을 때.
그럼 쌤한테 날려야겠다.
<laughs> 어떡하지?
속도 조절 불가.
오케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알겠습니까? 오케이. 다음 거 봅니다. 자, 지금 내가 여기까지 설명한 게 1번 내용이고요. 이 단어는요, 두 개의 단어로 나눠졌는데 그 다음 내용 설명할 겁니다. 혹시, 자, 선생님 보세요. 자, 혹시 영어 아니야, 영어? Root! Root가 뭐게요, root?
찾다.
한국말로 병신. 그건 search다, 새끼야. 자, root.
아니요,
길.
어?
LOOT도 있어요.
어, 너 어떻게 알아?
영어 잘해요. 길 아니에요, 루트가?
이런 개쓰레기 같은 놈. 그 root는 이 root다, 이 새끼야.
제 그리고 LOOT가 찾다예요.
이런 도라이. 뭐가? 이게 찾다라고?
그것도 있을걸요?
Look이다, 이 병신아. Looking for다, looking for.
아니에요. 그건 보다고요.
이런. Looking for가 찾다지.
아, 찾아볼까요?
Look at me. 이 병신, look for가 찾다지.
찾아볼까요?
이런 똥초.
찾아볼게요. 찾아볼게요.
오른손 모가지 내놔. 야, 작두 갖고 와.
아, 진짜 걸어요, 쌤?
어?
진짜 걸어요?
어.
그래, 빨리 찾아봐.
약탈품이네. <laughs> 전리품.
Look for는 찾다라니까.
예?
저 새끼 영어 혼자 하더니 변했잖아. 자, 봅니다.
예.
네가 말한 root 영어 존나 못하네. 이씨. 자, 게임지 그만해. 게임에서 root. 자, 봅니다.
아, 웃겨.
아니, 게임에 루트 안 나와요.
저도 안 나와요.
오케이. 저 root는요 지금 성겸이가 맞췄어요. 어이가 없네. 이건 뭐예요? 뿌리, 뿌리, 뿌리.
쌤 밑에 써 있어요.
근. 저 새끼 저거 봤네.
안 봤어요.
<laughs> 뒤늦게 발각했어.
아유,
자, 봅니다. 야, root라는 건 뿌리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야, 봐봐요. 선생님 봐요. 보라고.
정신 차려.
돌았네. 돌았어. 저러니까 비행기 못 봤지. 오늘 아버지께 전화 드린다. 왜? 아니, 오늘 드려야 돼.
가격 말해드려야지.
이 비행기 가격이 말씀드려야지. 왜?
<laughs> 표정이.
정확히 아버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28만 원입니다. 이유는 이삭의 힌트표로 확인하세요. 어때?
To be continue.
어때? 살려줘?
선생님 진짜 너무 나쁘다.
살려줘? 이사가?
뛸 거예요.
어, 튈 거라고? <laughs> 뛴다고? 화장하면 야, 의자 갖고 와. 쉽게 뛰어내리게. 아, 농담이야, 농담. 자, 봅니다. 잘 기억하세요.